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아침부터 농장에 나와서 이제 방조망을 설치하기 전에 먼저 주변에 있는 어, 잡초를 제거하기 위하여 어, 농장에서 잡초를 제거하는 어, 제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법면 같은 경우는 다 예초기로 깎을 수 있지만 이러한 밭고랑 같은 경우는 어, 풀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쪼그려 앉아서 이제 풀을 뽑고 있습니다. 자, 풀을 뽑다가 보니까 이제 여러분에게 꼭 알려줄 이야기가 있어서 어, 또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열매가 이게 한 뭉탱이, 두 뭉탱이, 이, 하나, 두 개 정도 있다는 것은 뭉탱이로 한 뭉탱이, 두 뭉탱이 있다는 것은 꽃눈이 두 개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그 꽃눈이 분화가 되면서 이렇게 열매의 보따리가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두 개 정도의 보따리가 만들어지도록 한 것은 가지치기 하면서 꽃눈을 두 개 정도 남겼기 때문에 결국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정도의 열매 뭉치가 생긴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보시면, 자, 여기도 보면 여기 꽃, 꽃뭉치가 하나, 열매 뭉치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이제 세 개 정도 남았다는 것은 가지치기 하면서 꽃눈을 세 개만 남겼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열매 상태도 지금 진행되는 정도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이제 이런 형태로 되어야 하는데, 오늘 밭고랑을 매면서 보니까 어, 제 눈에 띄지 않았던 이러한 거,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러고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거 보시면은 이것은 제가 가지치기 하면서 이 꽃눈을 잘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 뭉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남아있다는 얘기죠. 즉 꽃눈을 열 개를 놔두니까 열매들이 정말 작습니다. 이것들은 어, 제대로 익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과감하게 따주는 게 좋습니다. 따줄 때는 어, 위에서 따는 방법이 있고 아래에서 따는 방법이 있고 한 칸 건너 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어, 농장에서 어, 판단하셔서 어, 위에서 딸 경우에는 어, 제일 먼저 익는 부분이 통상 위에부터 있기 때문에 위에서 따면은 어, 밑에 거가 남으니까, 즉 수확 기간이 뒤로 물러지고, 아래에서 따면은 위에 거부터 익으니까 역시 어, 수확 기간이 빨라지는, 예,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한 것이 가장 바보 같은 행위라고 했던 거는, 애시당초에 가지치기 할 때 이렇게 될 것을 알고 미리 잘랐다면은 나무도 고생하지 않고 또 열매도 더 좋은 열매가 열렸을 텐데, 어, 농부가 이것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면 바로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쪽 파트가 다 그러네요. 제가 가지치기 하면서 그냥 넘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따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음, 따줘서 적당한, 어, 적당한 만큼만 남겨야지, 어, 이걸 다 남긴다고 해서, 어, 이것을 나무들이 제대로 완벽하게 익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 이것을 완벽하게 익히기 위해서는 나무들이 많이 노쇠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나무 줄기마다 뭐 두 개 또는 세 개의 뭉치만 열리도록 하는 것이 요 품종에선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것은 지금 하는 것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지치기 하면서 커팅을 해주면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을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목표로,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지난 십 년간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어, 알게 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